안녕하세요. 한채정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배워볼 동작은 다리, 전체적인 다리 힘을 기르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이 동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분들은 이제 체중이 조금 많이 나가서 무게를 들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무게보다는 그냥 내 몸무게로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정말 강추하는 동작이에요. 무릎이 안 좋다고 하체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악순환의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무릎이 안 좋기 때문에 그 위쪽 근육인 대퇴사두근, 그 대퇴사두근보다 앞쪽 허벅지보다 조금 더 위에인 장요근을 강화를 시켜서 무릎 연골이 할 수 있는 일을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무릎이 아프다고 난 하체 운동 하면 안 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할 동작은 무릎 수술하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니까요. 따라해주세요. 자, 한번 앉아서 해볼게요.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대신 허리는 꼿꼿하게 펴주시고요. 자, 종아리의 힘을 일단 한번 풀게요. 한번 풀어줄게요. 풀어주신 다음에 장요근이 어디였죠? 장요근 상하체 이어주는 근육 여기 이쯤에 붙어 있어요. 잘 모르시겠다면은 다리 한번 들어서 장요근 한번 꾹 어딨지? 잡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돌려서 움직이는 부분 꽉 짚고 그 상태로 앉을게요. 앉아서 다리 힘 푸시고 얘의 힘으로 무릎이 가슴 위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위로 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은 올랐을 때 후, 여덟, 아홉, 열. 자, 내릴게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다리 힘을 푸는 이유는 다리에 긴장을 가게 되면은 장요근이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게를 드는 게 아닌 우리 몸무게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부위들은 무게라고만 생각해 주세요. 다리 힘 풀어주시고 장요근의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려 볼게요. 자, 장요근 한번 찾아볼게요. 다리 돌려본 다음에 움직이는 부분, 그 부분이 장요근이에요. 자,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자세가 이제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일어설게요. 일어서서 똑같이 이때 중요한 점은 코어의 힘, 배에 힘을 준 상태로 어깨 너비만큼 다리 벌릴게요. 그 상태로 또 장요근 한번 찾을게요. 찾으셨으면 여기 자극 지점 탁 잡으시고 똑같아요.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길게요. 하나, 둘. 사실 이게 중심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느 부위를 잡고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봉이나 이제 의자가 있다면 의자 잡고 하셔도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굳이 저처럼 중심 잡을 필요 없이 어디 잡고 하시면 되니까요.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중심 잡고 한번 해볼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리 종아리 힘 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로 이제 장요근 강화했으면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무릎이 할 수 있는 일을 좀 도와주는 대퇴사두근 운동을 해볼 건데요. 아, 대퇴사두근 뭐 레그 익스텐션만 하러 가러 헬스장 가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 다리의 무게로 레그 익스텐션을 한번 해볼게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은 앞쪽 허벅지 발달하는 운동이에요. 저는 지금 의자가 없기 때문에 이 인클라인 각도 벤치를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이 각도 벤치가 없으신 분들은 의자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등받이에 등을 붙여주신 다음에 가슴을 열게요. 자, 그냥 등받이 의자에서 하셔도 돼요. 잡으신 다음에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신 다음에 무릎을 쭉 펴주세요. 하나, 포물선 그리듯이 쭉 내 몸 쪽으로 다리를 가져와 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끝은 계속 내 몸쪽을 향하게, 일곱, 여덟, 수축 느끼면서 아홉, 열. 이 동작은 무릎 안 좋으신 분들한테 가장 좋으니까요. 자, 의자에 앉아서 다리 쭉 뻗는 동작. 이 동작만으로 대퇴사두근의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운동 되실 수 있어요. 이 동작 따라해 주시면서 건강하게 하체 운동 하시길 바랄게요. 이 동작 10번씩 3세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